네, 안녕하세요. 과천과학관 곤충쌤 쑥이에요. 오늘은 물속에 사는 곤충 중에서 아빠의 사랑이 가득한 수컷 물자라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친구들도 잘 보고 따라해 보아요. 자, 도구부터 소개할게요. 하양, 노랑, 빨강, 파랑, 검정 클레이와 클레이를 자르는 가위, 그리고 자국을 내는 칼 도구가 필요합니다. 그럼 물자라 만들어 볼게요. 보통 물자라는요, 황갈색이나 적갈색을 띱니다. 선생님은 노란색, 빨간색, 검정색을 이용해서 갈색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네, 주물럭 주물럭 주물럭. 네, 이 정도 되었네요. 네, 동그랗게 일단 해줍니다. 네, 이제 물자라의 머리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. 살짝 뜯어서 머리 모양 일단 동그랗게 하고요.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만들고요. 네, 동그랗게 만든 눈 두 개를 살짝 또 붙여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물자라의 입도 만들어 볼 건데요. 친구들, 물자라는요, 노린재목 물장군과에 속하는 곤충으로 이 뾰족한 입을 통해서요, 작은 물고기의 체액을 쪽쪽쪽 빨아먹는 그런 무시무시한 입을 가졌어요. 네, 이렇게 입도 만들었어요. 이제 가슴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좀 살짝 뜯어서요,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 줄게요. 네, 여기 머리 밑에다가 살짝 붙여줄게요. 네, 이제 배를 만들 건데요. 배는 조금 큼직하게 뜯어서, 물자라의 몸은 타원형이고요, 좀 납작해요. 그래서 살짝 눌러주겠어요. 살짝. 네, 이렇게 위에는 살짝 만져서 가슴 아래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. 네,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요, 우리 방패판도 이렇게 그려줄 거고요. 물자라가 물속에서 난다는 거 알고 있어요? 글쎄, 이 물자라도요, 짝짓기나 아니면 살고 있는 곳이 마음에 안 들면 날개를 펴서 이동을 해서 난대요. 신기하죠? 네, 이 정도. 그리고요, 배 끝에는 뾰족한 숨구멍이 있어가지고 엉덩이를 쑥 내밀고 숨을 쉰다고 해요. 여기 순간도 이렇게 만들어줄게요. 네, 우리 곤충 다리 몇 개라고요? 6개예요. 다리도 6개를 만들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. 네, 6개. 가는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줄게요.
사람은 다리가 2개인데 곤충 다리는 6개예요. 6개가 필요한 이유가 또 있겠죠? 네, 그러면 살짝 들어서 우리 가슴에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. 네. 짜잔! 네, 6개 다리가 만들어졌는데요. 가운데를 끝부분을 이렇게 해서 살짝 구부려 줍니다. 어때요? 물자라 같죠? 그러면 이제 수컷 물자라니까 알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알은 선생님은 흰색과 노란색을 살짝 섞어서 아이보리색을 만들 거예요. 보통은 황백색의 알을 이렇게 만들어서 짊어지고 다니는데요. 조그맣게 타원형으로 만들어서 붙여줄 거예요. 한 10개 정도 만들어 볼까요? 보통은 50개에서 100개 정도의 알들을 짊어지고 다닌다고 해요. 네, 그러면 10개 정도 만들었는데요. 이것을 우리 물자라의 등에다가 올려봅니다. 여기다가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네, 다 붙였네요. 짜잔! 이렇게 수컷 물자라가 알을 짊어지고 있는 모습을 만들었는데요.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놓은 여기 물속에 친구들 옆으로 살짝 올려놔 줄게요. 그리고 먹이가 되는 작은 물고기 한 마리도 여기 올려놔 줄게요. 네, 우리 친구들, 이 수컷 물자라가 이제 이 알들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산소도 공급해주고 따뜻한 햇볕도 쬐어주면서 무럭무럭 잘 키우겠죠. 우리 건강하게 자란 물자라를 보러 과천과학관 곤충생태관에 꼭 놀러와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